두 번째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이 바로 이게 차감기인데 아까 에어 됐어? 차감기인데 옛날에 쓰던 겁니다. 지금은 이런 차감기를 안 씁니다. 더 신형이 많이 나왔죠. 그리고 아주 예리하게 신형이 나오는데 아마 북한에서는 아직도 이런 장비를 사용하는 걸로 동영상에 나와 있습니다.
구형을 사용하는 거로 동영상이 있더라고요.
제가 그것을 95년도에 일본에서 입수한 비디오 테이프에 의하면 지하 갱도를 아직도 이걸로 파고 있고, 이것을 내부에 있는 전기로 팔 때에 최대 선지시종을 낼 수 있는 심도가 지상으로 팔 수 있는 힘이나 파워나 전기력이 15m밖에 안 됩니다. 15m. 이걸 보시면 이게 바로 로드라는 겁니다. 로드. 우리는 노트라고 하는데 로드라고 써 있는데요. 이게 비트 그라인더. 왜? 안에 내부에서 이 비트가 다 뭉그러지면 그라인더로 갈아야겠죠? 그래서 하는 겁니다. 그럼 지하에서 그러면 나침반 갖고도 땅굴을 어느 목적으로 팔 수 있느냐? 삼각점만 있으면 됩니다. 지하에서는 GPS나 뭐 이런 게 안 통하지만 삼각점만 잡으면 됩니다. 삼각점이라는 뭐냐면 사이각입니다. 사이각. 사이각, 엇각.
억각.
A와 B의 고정적인 표준각이 있고 청와대가 저쪽이다 라고 하면 두 각의 사이각만 청와대에다가 딱 집어주고 가면, 나침각만 두고 가면 계속 그 방향으로 가서 파다 보면 청와대 나오는 겁니다. 고도각, 수평각, 사이각, 엇각 이것만 알면 됩니다. 그럼 지하에서 사용하는 사이각, 엇각이 뭐냐? 이게 행깅 콤파스입니다. 이건 아주 구형인데 북한에서도 이거를 기술자들 말에 의하면 이 안에 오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지하에서 쓰는 콤파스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트렌식인데 망원경과 눈금을 맞춘 정밀 측각기기라고 그러죠. 삼각 측량이나 다각 측량 등의 지상 측량에 사용하는데 이걸 지하에서도 갖고 측량을 사용합니다. 이걸 바로 transit이라고요. 그 다음에 이 레벨 측정기는 북한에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지상에만 사용하고 갱도 내부에서는 뭘로 사용하냐면 수압으로, 호스로 갖다가 네, 물 수평계를 이용합니다.
물수평계를 이용하죠. 예.
지하에서는. 이런 각도기든지 뭐든지. 그러니까 하나도 안 보여도 상관이 없어요. 콤파스만 있으면 되고 transit만 있으면 되면
Transit도 필요 없죠. 이거 뭐,
아니죠. 왜냐하면 파다가 보면 자기 위치하고 가야 할 위치가 항상 수평점을 찾아야 되니까.
아, 수평점, 기준점을 잡아야 되니까요.
그렇죠.
예.
그래서 두 가지는 지하에서 땅굴을 팔 때 transit이 필요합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가죠.